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댓방투, 청소의 만촌이 제3경기에 머리를 맞댔습니다. 6살과 3살 조금은 어린 양측 싸움소. 긴장하지 말고 본인들의 기량 마음껏 한번 펼쳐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댓방투 자세 무너졌는데요. 반격 시도해본 만촌. 자, 경기장 중앙에서 밀치기 자세로 경기를 진행해 나가는 양측 싸움소. 자, 슬쩍 한번 밀어보는 댓방투. 쉽게 밀리지 않는 청소의 만촌. 자, 경기 1라운드의 승부를 봐왔습니다. 홍소의 댓방투, 청소의 만촌 무승부의 기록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중앙에서 힘싸움을 펼치는 두 싸움소. 자, 슬쩍 바깥쪽 바라보는데요. 댓방투 들어갑니다. 댓방투 뒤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만촌. 자, 지금은 댓방투가 울장을 살짝 등진 상태고요. 밀치기 자세에서 밀어봅니다. 만촌 밀리지 않는 홍소의 댓방투. 자, 첫 인사는 서로 대등한 경기를 펼치고 있는 두 싸움소. 자, 생각이 조금 많아졌나요? 쉽게 움직이지 않는 두 싸움소. 경기장 중앙에 조금 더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청소의 만촌. 자, 들어갑니다. 만촌. 버틸 수 있을지 만촌. 한 방의 기회를 잘 살려서 승리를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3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경기의 정확한 결과는 양측